대한민국은 어느 순간 윤석열 바지 사장을 앞세운 김건희 주식회사가 돼 있었습니다. 그 지옥을 끝내기 위해 우리는 이재명을 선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명심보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85살 시골아재입니다. 채널 만든 지 40여일쯤 되고 구독자도 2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그냥 아주 평범한 시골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뉴스를 보며 커뮤니티마다 오광수 민정수석 임명과 관련하여 왜 이재명이 또 검사를 임명했냐, 이러려고 대통령 뽑았냐, 이런 말들이 자꾸 보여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오광수 민정수석입니다. 오광수 수석은 검찰 출신으로 뛰어난 추진력과 인품을 두루 갖추어 검찰 안팎에서 두터운 신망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검찰개혁의 철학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인사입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대통령의 의지를 뒷받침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모든 국민을 아우르고 섬기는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뜻을 거듭해 강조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이러한 국민 통합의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보수와 진보가 아닌 국민과 대한민국만 있다는 국정 철학 아래 국민 통합과 소통을 통해 민생 문제 해결에 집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선 검찰 출신 특수부 인사가 친정인 검찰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는 우려입니다. 오늘 기자들도 브리핑에서 바로 그 부분을 물었는데요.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가 가장 처음에 한 대답이 이재명 대통령은 정치검찰의 가장 큰 피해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혁의 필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적임자를 앉힌 것이다라는 취지의 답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한남동 관저에서 진행된 민주당 1, 2기 지도부 인사와의 만찬에서도 이 대통령은 오수석 임명 배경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했는데요. 대통령의 이야기를 들은 참석자들은 대통령 본인이 실무 파악이 가능한 만큼 임명에 자신감을 나타낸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했습니다.
저는 그저 한 사람의 유권자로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을 믿고 응원해온 사람으로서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은 늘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가장 옳은 선택을 했습니다. 개검찰 개혁을 외쳤던 이재명 대통령이 왜 하필 또 특수통 검사를 민정수석에 앉힌 걸까? 우리는 혼란스럽고 때론 불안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2025년 대한민국은 절박했습니다. 검찰은 권력의 개가 되었고 대통령은 허수아비였습니다. 윤석열은 앞에 있었지만 뒤에서 진짜 권력을 휘두른 건 김건희였습니다.
무속인이 인사에 개입하고 주가 조작 범죄 의혹이 대통령 부부를 덮고 검찰과 사적 인맥은 서로 봐주며 나라를 나눠 먹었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느 순간 국민의 나라가 아니라 김건희 주식회사가 돼 있었습니다. 검찰은 정적을 조지고 정치 보복에 미쳐 날뛰고 언론은 침묵하거나 입을 맞췄습니다. 나라를 망치는 자들이 정권을 쥐고 있었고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피를 말리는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런 대한민국을 멈추기 위해 우리는 결단했습니다. 검찰공화국을 끝내자, 이재명에게 맡기자. 그 선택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나라를 다시 국민의 손에 되돌려주는 싸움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오광수 민정수석 임명 소식이 들리자 많은 지지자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또 특수통 검사인가? 검찰 출신이 어떻게 개혁을 이끌 수 있나? 검찰 권력과 맞설 사람이 맞나? 수많은 의문과 걱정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수통 검사는 과거 정권에서 민주주의를 짓밟고 정치 보복에 앞장선 상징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불신과 트라우마는 윤석열 정권 당시 우리가 겪은 고통의 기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냉정히 생각해야 합니다. 윤석열과 오광수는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윤석열은 검사 출신 대통령이었고 오광수는 검사 출신 민정수석이라 해서 단순 비교하는 건 매우 단편적인 프레임입니다. 윤석열은 정치적 철학도 통치 전략도 없었던 채로 권력을 쥔 인물이고, 이재명은 국정 비전과 시스템 이해, 실무력과 개혁 의지가 매우 강한 우리가 선택한 지도자입니다. 오광수는 민정수석으로서 대통령의 보좌 라인일 뿐 독자적 권력도 없습니다. 즉, 윤석열은 권력을 장악한 검사, 오광수는 권력의 명령을 집행하는 실무자, 이 둘은 구조적 위치 자체가 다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누구보다 검찰 권력의 민낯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특수통 검사들로부터 가장 심한 탄압과 고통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오광수를 민정수석에 임명한 것은 심사숙고한 결정이며 분명한 전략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 출신을 잘 아는 사람이 개혁을 완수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외부에서 밀어붙여도 속내를 모르고 내부 사정을 모르면 개혁은 허울뿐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변화를 위해선 내부와의 싸움도 감당할 수 있는 내공 있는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선택은 최선의 해법을 찾기 위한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불안과 의심을 잠시 접고 이재명 대통령을 믿고 함께 응원해야 합니다. 그는 언제나 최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왔고 이번에도 분명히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안겨줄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걱정 대신 믿음으로, 응원의 힘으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은 3차원적인 사고를 가진 현명한 지지자들일 것이라고. 그 믿음이 모여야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시골아재 명심보감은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불안해 마십시오. 함께 힘을 모으면 더 나은 대한민국이 올 것입니다. 명심보감은 평범한 시골아재가 묵묵히 진실을 전하고 싶어 만든 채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하며 나라 걱정, 정치 걱정 함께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